결정을 내립니다. 아이들을 구하겠다는 결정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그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었는지 말입니다. 독일군의 눈은 모든 곳에 있었습니다. 한 명의 아이라도 게토 밖으로 데리고 나간다면 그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범죄였습니다. 단지 협력자라는 혐의만으로도 총에 맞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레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사회복지사로 위장합니다. 그 신분으로 게토 안을 드나듭니다. 마치 전염병 관리를 위해 게토를 방문하는 척하면서 말입니다. 그 속에서 그녀는 부모들을 만납니다. 절망에 빠진 부모들입니다. 자신들의 아이들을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부모들입니다. 목끝이 아려옵니다. 그녀가 그 부모들의 얼굴을 봤을 때, 그들의 눈빛을 봤을 때 그 감정을 상상해 보세요. 자신의 자식을 다른 사람의 손에 맡길 수밖에 없는 절박함. 그리고 그것이 유일한 생존의 기회라는 것을 아는 부모의 심정. 이레나는 아이들을 하나씩 데려갑니다. 어떻게요? 숨겨서입니다. 옷 밑에, 상자 속에, 심지어는 의료용 주사기 상자 안에도 아이들을 숨깁니다. 이레나는 공포로 떨고 있을 어린 아이들을 울음을 터뜨릴까봐 약간의 약물을 투여하면서까지 구해냅니다. 그것은 단순히 아이를 데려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선물하는 것이었습니다. 전혀 다른 이름과 가족을 가진 아이로 말입니다. 이제 여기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이레나가 얼마나 많은 아이들을 구했는지 아십니까? 수백 명? 1,000명? 그보다 훨씬 많습니다.